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 많이 추운데 잘 오셨어요?
예, 예.
다행이네요.
아유.
모두 착석하셨으면 시간이 없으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건강지원팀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건강지원팀의 최강 업무를 가리기 위해 제가 감히 여러분을 모셨습니다. 이후 진행은 오늘의 1일 MC 최원석 씨가 해주시겠습니다.
네, 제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지원팀의 업무에 대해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네, 그럼 본인이 대표하고 계신 업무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뭐라고요? 점심시간이 기다려지신다고요? 건강지원팀에게 맡겨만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점심 식사를 실현시켜주는 드림셰프 윤식준입니다.
싱싱한 야채, 달콤한 과일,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새롭고 다양한 야채 스틱으로 샘집의 건강을 책임지는 임야채입니다.
몸의 유연함에서 업무의 유연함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스트레칭 professor 유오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좋습니다. 그럼 이 업무가 건강지원팀을 대표하는 이유에 대해 각자 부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 이름을 보세요. 건강을 논하는데 식사가 빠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한 식탁에서 같이 밥을 먹으며 나눈 대화 속에서 피어나는 관계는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타 부서 회원들과 이렇게 쉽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장이 또 어디 있을까요? 허기짐을 해소하고 그와 동시에 마음의 허기짐도 함께 해소할 수 있는 식사를 준비하는 이 업무가 건강지원팀을 대표하는 업무가 아니면 어떤 업무가 대표하나요? 더 이상 말하기 입 아프네요.
야채 스틱 말고 다른 업무에서 회원들에게 건강한 간식을 제공하는 업무는 없지 않나요? 그래서 당연히 야채 스틱이 건강지원팀을 대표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또 탕후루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MZ처럼 저희 건강지원팀에서도 야채 스틱 탕후루를 만들어서 팔고 있어요. 아, 근데 반응이 뜨겁습니다. 요즘은 10분이면 완판이 됩니다. 이런 뜨거운 인기가 있는데도 대표 업무가 아니라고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건강 증진과 관련된 운동 중 하나의 일환으로서 스트레칭을 실시하는 것은 건강지원팀이 주도적으로 잘할 수 있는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당연히 건강지원팀을 대표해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신가요?
다들 부심이 어마어마하신데요. 이어서 이 업무가 대표자들에게 주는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혼자 살 때 필요한 요리 기술 및 레시피를 얻어갈 수 있는 업무인 것 같습니다. 이는 더 나아가 미래에 자립을 하게 되었을 때 끼니를 거르지 않고 혼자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우리 팀이 해야 할 업무를 함께 하면서 소속감도 느끼고 맛있게 먹어주는 회원 및 직원분들을 보면서 뿌듯함도 느끼는 것 같아요.
야채 스틱을 만들고 팔면서 회원들에게 건강을 선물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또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과일 및 야채 손질 능력도 배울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탕후루처럼 색깔을 조화롭게 과일과 야채를 적절하게 배치하는 고민을 하면서 저도 모르게 배치 능력이 점점 늘어가더라고요.
원래 자고 일어나면 몸이 많이 찌뿌둥했는데 지속적으로 오샘에 참여하고 나서 그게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스트레칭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몸의 컨디션이 좋으니 기분도 좋아져서 다른 업무에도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최후 변론을 해주시죠.
입이 아프지만 다시 한번 어필하자면 제가 아니면 여러분의 끼니 누가 챙겨줍니까? 잘 생각하고 저 윤식준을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의 삶에 건강한 간식을 선물하는 야채 스틱. 눈으로 먹고 입으로도 먹고 건강으로 나타나는 야채 스틱, 바로 저 임야채입니다. 기억해주세요.
치킨에는 반반 무만이가 있다면 오샘에는 재미 반, 유연함 반, 건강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오문안!
네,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직접 건강지원팀의 최강 업무를 수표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건지!
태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